언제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하나요? 하나. 성공할 때 깨어 있어야 합니다. 성공할 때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잠언 1장 32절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호세아 13장 6절 그들이 먹여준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시편 30편 6절에서 7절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둘. 은혜가 멈출 때 깨어 있어야 합니다. 회복이 불가능한 상황이 오기 전에 기도해야 합니다. 누가복음 22장 46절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요한계시록 3장 2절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셋. 영적 기쁨이 충만할 때 깨어 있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12장 7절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마가복음 9장 5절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넷. 자신감이 넘칠 때 깨어 있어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17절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로마서 11장 20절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고린도전서 10장 12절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존 오웬. 시험.